오늘 저녁 찬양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4장 12절부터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신 이후에 하나님 나라 사역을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요. 12절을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을 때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세례 요한이 잡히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이후에 자신이 거주하던 지역을 옮기셨다는 거예요. 근데 옮기는 모든 것들도 그냥 우리가 뭐 이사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 이유로.
그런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미 선지자로 예언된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그렇게 거주지를 이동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주지의 이동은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 비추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동하는 곳, 내가 이사가는 곳, 내가 거주하는 곳, 내가 살아가는 곳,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이 동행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빛이 비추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내가 어느 직장을 다니든 어느 삶의 자리에 있든 간에 내가 있는 그곳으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고 그리고 내 삶의 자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빛을 비치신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이 지역은 예루살렘에 비하면 하찮은 동네, 주변 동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변방 동네예요. 중심에서 멀어지고 그리고 소외된 곳으로 갔지만 그곳에 빛이 있기 때문에 그곳이 빛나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삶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과 그리고 실제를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눈에 보이는 거는 대도시나 휘황찬란하고 건물이 빌딩들이 너무너무 많고 사람들이 많은 곳, 이곳이 번성하고 잘되고 그리고 그곳이 빛나는 곳이죠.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자리가 빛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장소가 빛나는 장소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빛나는 곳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가운데 모여 있는 그 장소, 그곳이 빛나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빛이 비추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만든 조명은 눈으로 밝게 보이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빛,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는 빛은 영적으로만 우리가 아멘함으로 깨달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아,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임한다. 우리가 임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곳에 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상이 세상을 보는 눈하고 말씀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요. 세상은 눈에 보이는 대로 보지만 말씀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세상을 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혹은 로마가 가장 빛나는 도시가 아니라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 빛이 나는 도시라는 거죠. 곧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빛이 비치는 곳이에요. 저 산간 마을에서 몇몇 안 되는 사람들 놓고 목회하며 기도하며 눈물 뿌리며 헌신하는 그곳, 거긴 뭐 가로수도 안 들어오고 깜깜한 그곳. 그런데 거기에 생명의 빛이 있고 은혜의 빛이 있고 구원의 빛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속여요. 눈에 보이는 걸 믿어라. 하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다시 봐야 돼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보십시오. 망하기 전까지는 너무너무 대단히 훌륭한 도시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어두움과 죄악의 도시였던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세상과 우리의 눈으로 보는 세상이 다르다는 거죠. 자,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17절부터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지가 전체적으로 갈릴리 주변에서 많이 하셨는데 그 중에서 갈릴리 주변에 있는 가버나움, 이곳은 예수님의 사역이 이루어진 중요한 장소입니다. 여기서부터 예수님께서 전파하셨다 그랬어요. 메시지는 세례 요한과 똑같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천국은 바실레이아 엔 테우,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가까웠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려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려면 우리에게 회개가 일어나야 됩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문제고 남 탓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문제라는 인식이에요. 이 인식이 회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물으시잖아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벗었으므로 숨었습니다. 누가 너에게 벗은 것을 알려주었느냐? 내가 먹지 말라는 걸 먹었느냐? 질문이 오고 가요, 대화가. 자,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만들어준 이 여인이 나에게 먹게 했다는 거죠. 자, 어떻게 합니까? 내가 잘못하고 문제 있는 것의 원인을 내 자신이 아니라 누구에게? 여인에게 돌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에게 돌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죄를 짓고 잘못을 하면 사람들은 남에게 돌리게 돼 있어요. 잘한 건 어떻게 할까요? 다 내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자식이 공부를 해서 성적이 잘 나왔어요. 부모님이 그러는 거예요. 거봐, 내가 하라고 하니까 그대로 하니까 되잖아. 어떤 것들을 선택해요. 내가 말하는 대로 했으면 됐을 거 아니야. 자, 그런데 알고 보면 내가 말해서 그게 된 겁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이 살았기 때문에 된 거죠. 내 말이 얼마나 뭐 대단한 창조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잘된 것은 내가, 잘못된 것은 상대방. 자, 이렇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의 원리는 좀 다릅니다. 잘된 것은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잘된 것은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이 도왔기 때문에, 덕분에, 여러 사람 때문에, 잘못된 건 나에게서 문제를 찾는 거죠.
이렇게 찾아나가면 우리의 삶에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삶이 변화되고 인생이 변화되는 출발점은 무엇이냐면 바로 나에게서 삶의 문제를 찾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자책감이나 자괴감을 갖기 위해 그런 게 아니고 내 삶의 문제를 개선해서 좋아지기 위해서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회개와 자책을 오해하면 안 돼요. 회개는 천국을 경험하기 위한 자기 변화이지, 나를, 내 자신을 혐오하고 증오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 오히려 부정적으로 만들고 나를 낙심하기 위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건 회개가 아니라 나를 무너뜨리려는 마귀의 간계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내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평가해서 무너뜨리기를 원해요. 회개는 부정적으로 평가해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긍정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나를 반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내 얼굴에 티를 닦아내고 내 옷에 있는 오염된 것들을 씻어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래 상태는 좋은 상태, 더 밝은 상태, 그리고 긍정적인 상태로 되돌이켜 놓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회개 다음에 뭐가 나와요? 회개하라, 그럼 네 죄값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안 돼 있잖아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려면 나에게서 문제를 찾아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 내가 이게 죄입니다. 이 죄에서 나는 벗어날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 죄에 역사하셔서 내 죄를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또 회개할 때 하나님 내 죄를 씻어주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그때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게 평강과 기쁨이에요. 이 평강과 기쁨이 찾아오면 그때부터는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18절을 보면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첫 번째 사역은 바로 제자를 부르시고 함께 일할 사람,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 대신 사역을 감당할 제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제자와 성도를 좀 나누어서 표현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자는 뭡니까? 하나님을 믿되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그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고요. 성도는 무엇일까요? 성도는 하나님을 믿되 그냥 믿는 상태에서 내 삶의 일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의 개념에 제자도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제자는 성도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끊임없이 예수님께 배우고 그 배움을 삶으로 실천하고 실천한 모든 것들을 전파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예배당에 와도 그냥 예배만 잠깐 드리고 가는 성도가 있을 수 있어요. 나의 기도 제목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를 드리고 또 성도들과의 선한 교제를 나누고 그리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자, 거기까지 삶을 하고 돌아가서 일상에 돌아가서는 그냥 사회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자는 예수님께 배우는 말씀과 삶을 삶 속에서 실현해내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적극적인 사람들이 제자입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한 성도가 아니라 제자인 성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예수님께서 초청하시는 거죠. 이렇게 되려면 우리 가운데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자, 20절을 보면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자, 그물은 생계입니다. 그럼 우리가 제자 되려면 지금 생계 포기하고 와라, 그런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니고 그때 예수님을 따르려면 생계를 포기하고 따라야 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의 제자의 삶은 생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건 생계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려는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만 직장생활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뜻이 내 직장에서 이루어지고 예수님의 뜻대로 내가 살기 위해 직장생활하고 좋은 점수 얻기만 위해서 학교 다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에게 이루실 꿈과 소망을 붙들고 기도하며 내 실력을 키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 그렇게 내가 노력하기 위해 학교를 다니는 거죠. 똑같이 내가 뭔가 이뤄도 나를 위해서만 가는 것은 그물을 던지는 것이고 그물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운전대를 붙들어도 마음이 달라요. 아유, 돈 벌어먹기 위해서 운전해야지. 이거보다 내가 이거 안 하면 내 처자식을 살릴 수 없지. 이런 것도 사실은 훌륭하죠. 대단한 겁니다. 책임감 있는 훌륭한 일이에요. 근데 하나를 더 넘는 거예요. 나는 이 운전을 하면서도 내가 뭔가 역할을 하면서도 하나님 영광을 돌려야지. 내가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속으로라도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 저 사람 예수 믿게 해주시고 저 가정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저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똑같은 건데 나는 기도하며 기도를 뿌리고 다니는 거예요. 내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찬양을 들으며 오고 가는 곳에서 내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가 아이를 돌봐요. 아이를 안고 있으면서 이 아이를 돌볼 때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나에게 맡겨주셨사오니 주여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명자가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 인생의 그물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제자의 삶입니다.
21절을 보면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결단이 필요한데 가장 소중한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닌 가장 소중한 걸 지키는 방법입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성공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면 가정도 살고 부모도 살고 자식도 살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예배당에 가서 앉아있고 내가 원하는 걸 그냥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만으로는 안 되죠. 내 안에 회개와 천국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회개와 천국이 이루어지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붙잡고 있는 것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더 강하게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겉을 보고 사람을 선택해요. 아, 저 사람은 이런 장점이 있어. 저 사람은 이런 능력이 있어. 저 사람은 이런 가능성이 있어. 아, 그것이 나에겐 유익이 되겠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 안에 부정적인 것이나 잘못된 것이 있는 것을 못 들여다봐요. 그걸 보여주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 겉으로 좋은 것만 보고 사람을 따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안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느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고백이 있느냐, 그의 삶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결단과 의지가 있느냐, 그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런 사람을 만나려 해야 되고 또 만났다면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해야 돼요. 그런 가정을 이루려 해야 되고 그런 부부가 되려 해야 되고 그런 자녀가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내가 만나려고 한다면 그런 사람을 만나려고 내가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겠죠. 자, 이처럼 우리가 이 말씀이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삶에는 문제가 수도 없는 문제가 있어요. 삶 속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내가 소중히 지켜야 될 것 있잖아요. 근데 정말 지켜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지키면 내 것은 더 완벽하게 지켜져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선순위 문제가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을 할 때 나머지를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많은 분들이 함께 예배에 참여했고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또 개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예배를 드리는 두 번째 주예요. 근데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때는 엄청난 결단이 필요해요. 내 일상에 대한 시간, 또 스케줄, 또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 나아가고 예배하고, 그런데 내려놓음이 주님을 따라서 얻는 축복에 비하면 나중에 알게 돼요. 잘 내려놨구나. 잘 포기했구나. 내가 주님 따르길 잘했구나. 시간을 주님께 드리길 잘했구나. 마음을 주님께 드리길 잘했구나. 내 일을 주님께 드리길 잘했구나. 자, 그건 언제 알게 됩니까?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올 때죠. 그럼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방해합니다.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결단하지 못하도록, 은혜 받지 못하도록 수도 없는 방법을 통해 나의 약점을 공격해서 주님과 멀어지도록 만들죠. 왜? 주님과 가까워지면 은혜 받으니까. 주님과 가까워지면 변화되니까. 주님과 가까워지면 사명을 감당하니까. 주님과 가까워지면 전도를 하니까. 주님과 가까워지면 영혼을 살리니까. 그러니 방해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를 깨달아야 돼요. 정말 행복하시기를 원합니까? 세상의 가장 큰 행복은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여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 생각도 내려놓고 내 감정도 내려놓고 내 판단도 내려놓고 주님이 기뻐하는 생각을 받아들이고 주님이 원하는 판단을 받아들이고 주님이 원하는 감정을 받아들이면 먼저 내가 천국이 되고 나로 말미암아 주변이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가 번져나가고 확장되어지고 그리고 좋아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한 주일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하루 온종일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거룩한 주일에 하루를 살았어요. 내일부터 우리는 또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은혜 붙들고 새벽으로 밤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면 피곤치 않고 영적으로 강력해지고 정말 독수리 날개치듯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천국은 뭡니까? 그건 소유에 있는 게 아니라 존재의 변화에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자그마한 것들도 감사가 일어나고 감격이 일어나고 은혜가 일어나고 축복이 일어나고 행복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권속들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과 은혜와 경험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도 함께 성도들이 여러 곳곳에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천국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주님 안에서 행복한 천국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을 방해하려는 악한 것들의 시도가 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시도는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도록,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하지만 주여, 성도들이 있는 어느 자리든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판단을 흔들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것들의 결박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의 능력과 이름의 권세와 보혈의 능력으로 새 힘을 얻으며 살아나며 구원받으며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복주심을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붙들고 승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격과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 밤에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결단하며 우리가 붙잡고 있는 거, 정말 놓지 못하는 거, 그런 것들 내려놓고 우리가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먼저 붙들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려놓음이 망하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내려놓아서 살게 하여 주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한 주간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들을 사랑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의 전에서 예배하며 또 오늘 저녁에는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있는 자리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곳마다 기쁨과 행복과 감사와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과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도 우리가 결단하며 말씀 따라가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를